배를 잘록하게 만들어줄 여러분의 헬스장 무료 티켓은 짧은 준비 운동으로 시작합니다. 팔 돌리기. 이 운동은 심장박동수를 올리고 근육이 칼로리를 태울 준비를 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똑바로 서서 팔을 옆으로 내밀고 20초 동안 앞으로 돌립니다. 이제 뒤로도 20초간 돌리세요. 또는 한 번에 한 팔씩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복근에 힘을 주는 걸 잊지 마세요. 다리 돌리기. 이 운동은 균형 감각과 신체 협응 능력을 키우고 강한 다리 근육을 만드는데 아주 좋습니다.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똑바로 서세요. 균형을 잘 잡기 위해 팔을 허리에 두거나 의자를 잡으세요. 왼쪽 다리를 들어 시계 방향으로 20초 동안 돌립니다. 오른쪽 다리도 똑같이 하세요. 몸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허리, 둔근, 복근을 사용해야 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자면 오늘 모든 운동에 적용되는 규칙이에요. 준비 운동은 다 끝났습니다. 다음은 앉아서 다리 들어 올리기. 이 운동은 다리 앞쪽의 근육을 운동시키고 우리가 똥배라고 부르며 끔찍해하는 아래 복근을 공략할 거예요. 의자에 앉아서 등을 곧게 펴거나 등을 기대줍니다. 편하게 느껴진다면 어떤 자세도 괜찮아요. 오른쪽 다리를 뻗어서 천천히 들어서 다른 무릎과 평행하도록 올리세요. 그런 다음 바닥에 닿지 않게 다시 내려주세요. 운동 중에는 오른쪽 다리를 움직이지 마세요. 발가락을 뾰족하게 하고 다리를 들어 올릴 때는 곧게 유지하세요. 20초간 그렇게 한 다음 다리를 바꿔줍니다. 올바른 자세로 연속해서 10개를 쉽게 할 수 있다면 난이도를 높이기 위해 다리를 더 높이 올려보세요. 의자 누르기. 이 운동으로 어깨와 이두박근을 공략할 수 있습니다. 똑바로 앉아서 손바닥을 허벅지 바깥쪽에 의자 가장자리에 놓으세요. 어깨를 뒤로 젖히고 배가 팽팽한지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팔꿈치를 펴고 의자에서 엉덩이 근육을 들어 올리세요. 30초간 유지한 다음 힘을 풉니다. 처음에는 발을 땅에 고정시키되 다리에 체중을 실지는 마세요. 팔이 몸을 지탱해야 합니다. 한 단계 더 어렵게 하고 싶다면 땅에서 발을 떼기 시작하면 돼요. 이 동작은 여러분의 근육 강화를 도와줄 몸무게를 이용한 훌륭한 운동이 될 겁니다. 의자 팔굽혀펴기. 이 운동은 일반적으로 바닥에서 하는 팔굽혀펴기보다 쉽지만 여전히 가슴과 상체를 멋지게 만들어줍니다. 양손을 앞에 있는 의자 가장자리에 놓으세요. 팔을 쭉 뻗고 팔꿈치를 고정합니다. 몸은 일직선이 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팔꿈치를 천천히 구부리고 가슴을 아래로 숙이세요. 팔꿈치가 곧게 펴질 때까지 몸을 위로 들어 올리되 팔꿈치를 완전히 고정하지는 마세요. 같은 동작을 5회 반복합니다. 그리고 손을 너무 멀리 떨어뜨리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렇게 하면 운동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또한 더 낮은 의자로 팔굽혀펴기를 시도하면서 운동을 좀 더 도전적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다리 들어 좌우로 움직이기. 뱃살을 날려버릴 이 운동으로 운동의 난이도를 올리세요. 의자 가장자리에 앉아서 손으로 체중을 지탱합니다. 복근을 굽혀 무릎을 가슴까지 들어 올려 의자 오른쪽으로 옮기세요. 발가락으로 땅을 짚지 말고 그냥 공중에 띄웁니다. 그게 너무 힘들면 발을 바닥에 가볍게 댔다 떼면 돼요. 허리를 곧게 펴고 몸을 앞으로 숙이지 마세요. 왼쪽, 오른쪽 이렇게 30초간 똑같이 실시합니다. 빠르게 발차기. 이 운동은 칼로리를 태우거나 뱃살을 빼는데 아주 좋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수영하는 사람의 다리 움직임을 따라할 거예요. 가장자리에 앉은 상태에서 상체를 뒤로 젖힙니다. 다리를 들어 올려 쭉 뻗고 발끝으로 발차기를 하세요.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고 싶다면 속도를 높여줍니다. 복근을 만드는데 더 관심이 있으시면 천천히 하시고요. 다리가 바닥에 닿지 않아야 합니다. 30초간 한 다음 긴장을 푸세요. 점점 능숙해질수록 발을 땅에 더 가깝게 하고 몸을 뒤로 더 젖히세요. 의자에 앉아 가위차기. 시작할 때는 다리를 쭉 펴고 바닥 쪽으로 약간 내려주세요. 이제 다리를 가위처럼 서로 교차시킵니다. 20초간 해주세요. 하는 동안 다리를 계속 위로 들어 올립니다. 그러면 운동이 더 힘들어질 거고 코어를 더 튼튼하게 해줄 거예요. 여러분은 한 가지의 반복적인 움직임에 익숙하지 않으니까요. 팔이 안정을 잡아주는 만큼 흔들리지 않게 하고 어깨는 움직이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반복 횟수를 더 많이 늘리려고 서두르지 않도록 합니다. 다리를 들면서 천천히 하세요. 그리고 뒤로 기대거나 등을 구부리는 걸 피하세요. 좀 더 도전적으로 하려면 둔근이 일직선이 되도록 다리를 들어 올리고 가위차기 동작을 더 넓게 해줍니다. 무릎 들어 팔꿈치 치기. 이 운동은 심장박동수를 증가시키고 칼로리를 태우는 것을 도와주며 심장을 튼튼하게 해줄 겁니다. 의자 가장자리로 나왔다가 뒤로 기대세요. 오른쪽 무릎을 들어 왼쪽 팔꿈치 가까이에 가져가세요. 처음의 자세로 되돌아가서 반대쪽도 반복합니다. 40초 동안 실시하세요. 일단 익숙해져서 더 이상 힘들지 않게 되면 이 동작을 유산소 운동을 할 때 추가하세요. 체력 단련 운동을 시작하는데 좋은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소파나 침대에서 혹은 일어서서 하거나 심지어 바닥에서도 할 수 있어요. 만약 더 강한 모험을 하고 싶다면 다리에 힘을 더 주기 위해 발목 웨이트를 추가해보세요. 삼두근 딥. 안정감이 있는 의자의 끝으로 가서 엉덩이를 의자 밖으로 밀어내고 의자 가장자리에 손을 얹은 채 체중을 지탱합니다. 무릎을 직각으로 구부리고 팔꿈치가 90도가 될 때까지 엉덩이를 아래쪽으로 내리세요. 그 자세를 몇 초간 유지하다가 다시 천천히 위로 올라옵니다. 좀 더 힘들게 하시려면 다리를 앞으로 쭉 뻗으면 돼요. 엉덩이가 바닥 쪽으로 처지지 않도록 둔근을 꽉 조이세요. 팔꿈치를 구부리고 몸을 낮출 때 보드처럼 몸을 곧게 유지하세요. 이제 다음 동작으로 간단한 매일의 운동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스트레칭. 이제 쿨 다운을 하며 이 모든 운동으로 쌓인 근육의 긴장을 풀어줘야겠죠? 의자에 편히 앉아서 팔을 앞으로 뻗습니다. 복근을 굽히고 귀가 어깨에 닿을 때까지 고개를 숙인 후 30초간 앞으로 밀어줍니다. 또한 다리를 곧게 펴고 발목까지 손을 뻗어서 하체 근육을 쿨 다운할 수 있어요. 자, 이 운동들의 가장 좋은 점은 책상에서 일할 때나 소파에서 TV를 볼 때, 심지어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매일 앉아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분이라면 몸을 움직이기 위해 매 시간마다 이중 최소한 한 가지 운동은 하는 것을 목표로 하세요. 매일 그렇게 하면 운동하러 가야 돼 하는 스트레스 없이도 더 빨리 건강을 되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면 징징거린 것 같나요? 일단 이 운동이 덜 어려워지면 반복 횟수를 더 늘려주고 각각의 운동에 더 어려운 대안을 찾으세요. 하지만 의자 운동에만 매달리지는 마세요. 다른 근육을 목표로 다양한 운동을 추가하세요. 일어서서 산책을 나가거나 제자리 뛰기를 하세요. 매일 다른 운동을 통해 몸의 다른 부분에도 똑같이 집중하도록 합니다. 뱃살을 없애고 싶다면 먼저 매일 하는 운동에 유산소 운동을 더하세요. 일단 몇 킬로그램 정도가 빠지면 근육을 탄력 있게 하기 위해 근력 강화 운동을 추가합니다. 제가 보여드린 쉬운 것부터 시작하시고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매주 번갈아 가며 운동을 하세요. 예를 들어 1일차에는 어깨와 등에 초점을 맞춥니다. 둘째 날은 가슴과 복근 운동을 하시고요. 3일차에는 둔근과 다리 운동을 합니다. 몸을 구간별로 나누어서 아야! <laughs> 네, 아프네요. 운동을 근육 그룹별로 실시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스트레칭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운동 후에 근육을 회복시키고 아프지 않도록 도와줄 거예요.